다음 한자는 오로지 전입니다. 그래, 강의를 들으니까 요 위에 것은 이제 실을 감아 놓았는 그 실패 모양이라 하고, 그 다음 밑에는 마디촌 손이 있어서 이제 그래 손으로 요 실패 같은 것을 딱 붙잡고 있는데, 그래 아마도 옷감 같은 걸 짤 때 그래 정성을 들여서 오롯이 그래 고기에 힘을 쏟는다 해서 그래서 이제 오로지 전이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오로지 전 들어가는 낱말이 뭘까요? 그래 이제 어떤 한 분야에만 그래 집중적으로 연구할 때 그래서 이제 전공하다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 요것은 칠공자 써서 전공하다. 그래 뭐 대학에서 무엇을 전공했습니까? 전공하다. 그럼 또 전문가, 그래 그 분야에서 전문가이다 할 때 그때도 이렇게 쓰겠습니다. 전문가. 또는 이제 뭐랄까 그 일을 오로지 자기가 맡고 있다든지 뭐 그 일에만 맡고 있다든지 할 때 전임, 그래 전임, 그래 그 일을 맡고 있다. 전임, 그래 전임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또 더 물론 그래 전임 강사, 그래 대학에서 전임 강사 그래 많이 있겠습니다. 그래 또는 이제 전담하다, 그래 오로지 그 일을 이제 그래 뭐 맡아서 하고 있을 때 그래 전담하다, 멜담자 써서 전담하다 여기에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또는 이제 뭐 KBS 전속 무용단, 전속 합창단 할 때 이제 그래 붙일 속해도 되겠습니다. 전속 오로지 거기에만 딱 이렇게 딸려 있을 때 그게 이제 전속하겠습니다. 그래 붙일 속, 전속. 그런데 이제 요것은 이제 마음대로 하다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. 마음대로 할 전, 그래, 그래 또는 제멋대로 할 전. 그래서 전제정치, 전제주의 뭐 이런 데도 들어가겠습니다. 전제, 자기 혼자서 그 일을 결정하고 처리 같은 거 할 때 뭐 나라를 결정할 전제주의, 또는 뭐랄까 어떤 권력을 전횡하다 할 때도 이제 쓰겠습니다. 그래, 요때는 전부 다 제멋대로 하다 이런 뜻 되겠습니다. 가로횡이지만 여기에는 제멋대로 할 횡이라는 뜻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전횡, 전횡하다, 권력을 전횡하다 이렇게 쓸 수 있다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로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